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대호 우측 중류권에 위치한 영탑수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영탑리에 있는 영탑수로는 어, 대호에서 가장 외진 곳, 찾기 가장 어려운 곳 중 한 곳입니다. 어, 대호 제방을 건너서 대산 쪽으로 와도 거리가 멀고요. 상류 쪽, 무장리 쪽에서 내려와도 거리가 상당한 곳입니다. 어, 그래서 이 중간에 위치한 곳이라 어느 쪽으로 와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이곳 블루길이 상당히 많은 곳이고요. 얼음 낚싯대 어, 꽤 재밌는 곳이지만 어, 블루길 백만 마리 걷어내면 붕어 한 마리 나오는 곳입니다. <laughs> 한번 여러분들께 영탑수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탑수로 최하류에 있고요. 영탑리 수로 저 언덕배기까지는 길이 포장되어 있지만 영탑수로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비포장입니다. 바로 앞에 지금 본류권 최하류에 있고요. 지금 길은 상당히 좁습니다. 어, 지금 영탑리 좌측편 수로고 길 보시다시피 상당히 좁고 주차 공간 많지 않습니다. 본류권부터 여러분들께 영탑리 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탑리 수로권은 어, 굉장히 이곳 길이 안 좋습니다. 무장리 쪽도 그렇고 대산 쪽도 그렇고 상당히 먼 지역이고요. 어, 그래서 이곳 찾아오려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립니다. 아, 그래서 찾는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이고요. 뭐 조용하게 낚시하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어, 본류권 어, 바다 같은 곳이고요. 한번 보여주고 이제 쭉 올라가면서 영탑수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영탑수로 지금같이 본류권에서 직접 연결됩니다. 이렇게 뻥 뚫어졌고요. 지금 올라가면서 지금 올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날이 너무 추워서 물이 굉장히 맑네요. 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영탑수로 최하류권 갈대밭 부들 벽이고, 아, 봄철에 뭐 여기 뺑 돌려치면 올라가는 고기들 뭐 어떻게 회유할 때 한 번씩 입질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어, 동계 시즌에는 아, 고기들이 굉장히 이게 짱 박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갈대밭보다 부들밭 굉장히 유리하고요. 지금 왼쪽 편, 아, 하류권은 왼쪽 편은 지금 이렇게 약간 준설돼서 맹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보다도 반대편 저 부들밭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부들밭에서 지금 보이는 저곳 뽕치기 이렇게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쪽 편에서는 지금 저까지, 아, 공략하기엔 너무 멀고요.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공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왼쪽 편 계속 올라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영탑리 이곳 예전부터 이제 얼음 낚시가 잘 되던 곳 중 한 곳인데 올해는 얼음이 전혀 없습니다. 얼음이 얼지 않아 갖고 영탑리 쪽 지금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하나도 없고요. 저 위에 한 분 계시고 건너편에 한 분, 어, 넓은 수로에 지금 딱 두 분 계신 것 같습니다. 하류 쪽 지금 올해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으신 것 같아요. 뭐 갈대 그대로 있고 낚시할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아, 작년 제가 뭐 다녔을 때는 이곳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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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군영에 파져 있어 갖고 사람들 낚시를 즐기셨는데, 어, 올해는 아, 뭐 낚시 즐겼던 흔적이 별로 없네요. 어, 건너편 부들은 저쪽 건너편이 오히려 잘 발달되어 있고 저쪽 한 분 뽕치기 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저쪽이 포인트 여건 더 좋아 보이네요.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포인트 괜찮을 것 같아요. 뽕치기 가볍게 해서 뚫으면 될 것 같고, 음, 영탑 옛날부터 얼음이 늦게까지 지금 얼어 있는 곳입니다. 지금도 지금 얼음 꽤 두꺼운 것 같아요. 꽤 두꺼운 것 같고, 어, 아치, 아침 일찍 오시면은 얼음 올라가셔서 구멍 뚫고 나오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얼음 두께 지금 상당해 보입니다. 아, 여기 낚시했던 흔적 참 좋아 보이네요. 이 영탑리 쪽, 아, 이곳은 블루길이 정말 정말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어, 상류권 올라갈수록 부들과 갈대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고 낚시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 어, 하류권은 보여, 아까 올라오시면서 보시다시피 좀 맹탕이고요. 어, 중류권이 올라가시면은 이 양쪽 연안으로 갈대, 부들, 그리고 구불구불 수로가 만들어집니다. 포인트가 상당히 좋고, 하지만 주차여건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저 사이사이 겨우 차 몇 대 될 수 있고요. 길도 비포장입니다. 요 앞에까지 비포장이라 진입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재 이쪽 면은, 어, 왼쪽 편은 부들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아서, 어, 하류권 쪽으로는 이제 그닥 현재 동절기에는 추천드리기엔 좀 좋지 않고요. 지금 중류권 하시는 분, 어, 중상류권 쪽으로는 왼쪽 편으로 부들이 좀 발달되어 있습니다. 얼음낚시 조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부들 좋은데요? 어, 저 부들 사이사이 얼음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저기 얼음 도끼로 살짝 깨면은 구멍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어, 얼음 타지는 못하지만 지금 얼음 낚시 즐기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입질 좀 받으셨어요? 아, 그래요? 와, 분위기 좋은데요? 여기 블루길 억수로 많던데.
이게 많더라고요.
예.
지금 넣자마자 바로 그냥 모르게 입질하네.
그쵸? <laughs> 어, 지금 중류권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상류권 올라가면서, 어, 부들 갈대 굉장히 빽빽합니다. 아, 중류권, 상류권은 저 다리 쪽에서 보여드리고 설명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영탑, 지금 좌측편 길이 굉장히 좁습니다. 어, 주차 주의해서 하셔야 되고요. 아, 이곳 아기자기하게 낚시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상류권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탑수로 최상류 다리 위까지 왔습니다. 영탑수로 최상류는 이렇게 다리가 있고 위로 갈수록 부들과 갈대가 굉장히 쪄들어 있습니다. 어, 다리 위쪽부터는 거의 이제 낚시 포인트가 없고요. 어, 옛날에 뭐 낚시 준설도 되고 포인트 거의 없었는데, 어, 지금도 없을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 보는 건 의미가 없고 하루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류 쪽 현재 왼쪽 편으로 부들이 좀 더 발달되어 있어서 왼쪽 편으로 지금 뽕치기가 주로 이루어지고요. 오른쪽 편으로도 이제 지금 저 차서 있는 중류 부분부터 이제 몇 곳 군데군데 자리가 있습니다. 현재 하류 쪽은 어 뭐 맹탕이고 갈대밖에 없어 뭐 그렇게 재미있지는 않고요. 중류권 지금 이제 갈대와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영탑리 물 너무 맑습니다. 청정 옥수라 어, 조황이 극도로 안 좋습니다. 지금 낚시하시던 분 두 분 계셨는데 두 분 다 입질 못 보셨고요. 어, 낚시인들 이렇게 없는 거 봐갖고는 어, 그렇게 조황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께 지금 영탑리 소개해드렸고요. 영탑리 블루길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덩어리 확실하게 나옵니다. 한 블루길 한 백만 마리 건져내시면 뭐 허리급 이상 붕어 나오시니까요. 한번 덩어리 노리실 분 영탑리, 아 굉장히 외진 곳인데 이 영탑리 수로 추천드립니다. 영탑리 수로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더 좋은 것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